성경에서 하는 말은 그대로입니다. 간절하면 만납니다. 그죠? 구하고 구하라, 찾고 찾으라, 그러면 만나리라. 그럼 어떻게 만나느냐는 것이죠. 그냥 뭐 산신령처럼 뿅 나타나는 겁니까?
음,
그래서 성경은 분명하게 그걸 하는 거예요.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.
음,
그래서 이 말씀을 자꾸 읽다가 보면 하나님이 느껴지고 하나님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이 믿어지는 때가 오는 것이죠.
음,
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충만하면, 차고 넘치면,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한테 때를 따라서 필요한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, 그리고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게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삶이에요. 안 보이는 하나님을, 그런 걸 자꾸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추구하게 되면 영적인 체험에 의존하는 신앙이 되게 되고, 영적인 체험이 무의미하다는 게 아닙니다. 중요한 가치가 있지만 영적인 체험조차도 성경 말씀을 앞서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모든 종교에 영적 체험이 있기 때문입니다. 특별히 신비주의에서는 영적 체험을 더 우선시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곁길로 빠지는 지름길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.
음.
그래서 성경을 우리는 기본 텍스트로 삼고, 여기서 우리가 부지런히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먹으면 하나님을 만나리라. 그게 제 여러분들한테 대한 권면입니다.
네, 답이 분명히 되셨으리라 믿습니다. 우리 하나님 만나는 그렇게 신령한 거 원하는데, 신령하다는 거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뜻하는 거고, 하나님이 인간의 언어로 우리에게 말씀을 걸어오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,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하고 읽으면 하나님 만날 수 있다 믿습니다.
그리고 참고로 하나님의 이 말씀 없이 자꾸 여러분들이 이게 이 영적인 체험을 갈망하면 이 어떤 이 영이 우리한테 들어올지 몰라요.
어, 음, 음,
그걸 unclean spirit 또는 이블 스피릿, 그런 영들이 우리한테 들어온 걸 귀신 들렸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.
음,
근데 오늘날 그런 뭐 귀신이 어딨냐 이런 소리 하는 사람들은 귀신 밥이에요. 예. 들어도 들은 줄 모르죠. 들은 줄 모르니까 화가 나죠.
음,
화를 참으려고 화가 참아집니까? 짜증을 참으려고 짜증이 참아집니까?
음,
죽이고 싶다는 생각을 멈출 수가 있나요? 그런 우리가 오늘날 이 시대가 얼마나 위험한 시대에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냥 뭐 태평스럽게 아이고 뭐 그런 소리 하지도 마세요. 안타까운 삶을 사는 것이죠. 그러다 결국은 짐승만도 못한 삶을 살기 시작하는 거예요.
음.
이 여러분 주의해 보십시오. 사람같이 사는 사람이 몇이나 됩니까?
그러고 보면 사실 성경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건 거짓말이다. 이런 하나님 말씀을 진짜 우리가 심각하게 받아들이면 우리들을 살아가는 모습이 좀 달라지겠죠.
네.